여러분, 부천에 경사 났어요. 우리 부천시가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도시로 선정됐거든요. 이 얘기는 즉 어르신들이 내가 살아온 부천에서 오랫동안 건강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다는 뜻인데요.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? 그 방법 바로 부천형 커뮤니티 모델에 숨어 있습니다. 부천형 커뮤니티 모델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바로 팀플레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부천시와 보건의료, 요양, 돌봄, 주거 분야의 민간이 한 팀이 되어 어르신을 돌보는 거죠. 지역, 즉 부천이 우리 어르신을 돌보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반드시 병원에 계실 필요 없는 어르신들은 집에서 생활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아무래도 병원이나 시설보다는 익숙한 집에서 노후를 보내는 게 더 건강하고 행복하겠죠? 우리 시가 지역사회 통합돌봄 모델 도시로 선정돼 앞으로 이 년간 전국을 대표로 사업을 추진하게 되는데요. 과연 어떤 사업이 추진될까요? 먼저 인프라 구축이 아주 중요하겠죠. 열 개의 광역동을 중심으로 통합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전담팀과 인력을 배치하고요. 백세 건강실의 기능도 확대, 현재 아홉 개인 복지관도 열 개로 늘려 광역동과 복지관 일 대일 매칭 사업이 가능하도록 합니다. 이렇게 기본 틀이 마련되면 부천시와 의료기관 및 단체, 그리고 민간 등의 힘을 합쳐 어르신을 케어하게 되는데요. 방문 의료, 약료, 한의 서비스를 비롯해 식사, 돌봄, 주거 개선을 포함하는 통합 돌봄 서비스, 자발적 기금 모금 및 지역주민 커뮤니티 케어 활동 등이 이뤄집니다. 입체적인 통합 돌봄 시스템, 부천형 커뮤니티 케어. 어르신들, 청춘도 노후도 부천에서 보내세요. 부천이 돌보겠습니다.